파래 계란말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파래를 한번 씻어 볼게요. 사갖고 온 파래는 이렇게 체망을 이용해서 씻으면 정말 편해요. 여기다가 조물조물 조물조물 하면요, 조금 보세요. 물이 이렇게 새파랗잖아요. 이렇게 한 3번 정도 반복하면 깨끗하게 씻겨요. 꼭 짜주세요. 물이 아주 깨끗하죠? 체망을 이용하면 아주 파래를 씻기가 편해요. 계란은 식구 수에 따라서 하시면 되는데 총 7개인데요. 흰자 노른자를 잘 섞어주세요. 여기 간으로는 어간장 반 스푼 넣어줄게요. 자, 이렇게 어간장이 없으면 소금으로 간을 하셔도 됩니다. 파래를 다지듯이 곱게 썰어줄게요. 자, 골고루 잘 섞으세요. 기름은 파래를 안 먹는 애들도 다 잘 먹어요. 일단 팬에 불을 켠 다음에 기름 코팅을 팬에다가 해주세요. 이렇게 잡고 팬이 예열되면 불을 아주 약하게 해주세요. 그런 다음에 살살 돌리면서 계란말이는 천천히 해야 돼요. 그래야 이쁘게 나와요. 가해가 잘 떨어지게 사방을 잘 익혀주세요. 불은 지금 아주 약불이에요. 약불. 약불. 천천히. 자, 기름을 좀 조금 또 이제 주시고, 불이 세면 안 돼요. 불은 아주 약하게 해놓고 하는 거예요. 자, 살살 당기면 따라오죠? 천천히. 마지막 계란도 이렇게 부어주세요.
차분하게 하면 되겠네요.
천천히 해야 돼요. 천천히. 절대 급하게 하려면 안 돼요. 살짝 움직일 때 다시 걸러서 불은 아주 약불로 천천히 익혀주세요. 두툼하게 잘 됐죠? 불을 끄고 아침에 바쁠 때 이렇게 계란말이 하나만 해도 엄청 반찬이 많은 것 같아요.
근사해요.
건사해요. 자, 이렇게
와.
파래 계란말이가 다 완성되었습니다. 얼마나 보들보들하고 도톰한지 한번 보여드릴까요? 파래 계란말이는 술안주로도 좋고요. 지금 요 계절에 딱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. 파래 안 먹는 아이들한테도 정말 좋으니까 맛있게들 만들어 잡수세요. 시청해줘서 감사합니다.